네, 세겜의 사건이 있고 난 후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베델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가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봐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야곱이 어, 에서로부터 목숨을 부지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 바로 행해야 할 곳이 베델이었다. 어, 잠깐 세겜에 들릴 수는 있었겠지만 세겜에서 계속 거주해서는 안 됐었다. 안 되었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좀, 어, 알 수 있죠. 어, 그러니까 세겜에 야곱이 어, 너무 오래 있었습니다. 아마 세겜에서 이런 어려움이 없었다면 야곱은 그냥 세겜에서 계속 살았을 수도 있어요. 세겜이 꽤 살기 좋은 곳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야곱이 세겜에서 거주를 했던 것은 어, 야곱의 어떤 불신에서 나온 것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야곱의 사명은 뚜렷했습니다. 왜냐하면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던 것이 너무나 분명했기 때문에 이 땅으로 다시 돌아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말씀을 연구하면서 조금 더 어, 어, 이번에 또 새롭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어, 베델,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셨을 때 이 땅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땅이 가나안 땅이라고 말씀하신 줄 알았어요. 네, 가나안 땅 어디면은 괜찮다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저도 이번에 말씀을 다시 공부하고 하면서 아, 그것이 아니고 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요구하셨던 것은 베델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였어요. 그러니까 야곱은 그것을 분명히 알았을 것이고 베델로 돌아왔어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어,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사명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야곱이 어, 세겜에 머물렀다는 것은 야곱이 자신의 사명을 어, 잊었다는 겁니다. 어, 이 부분을 오늘 잘 생각하면서 어, 묵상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야곱이 자신의 사명에서 뭐, 뭔가 좀 멀어진 선택을 했을 때 항상 어, 그 결과가 <laughs> 좋지 않았어요. 어, 일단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야곱의 아내가 레아와 라헬 둘, 두 아내가 있는데 어, 두 아내를 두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어, 아내가 몇 명 있었지만 그것, 그것은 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가 아니었어요.
어, 야곱은 어, 속아서 레아를 아내로 취했지만 어, 그래도 레아만 아내로 두었어야만 했습니다. 어, 라헬을 또 취한 것은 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적절하지 않은 행동이었습니다. 결국은 어, 라헬을 또 아내로 취한 것이 그 뒤에 나오는 여러 가지 어, 불행들의 어떤 원인이 어, 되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어, 야곱에게 어, 어, 라헬을 통해서 어, 라헬을 통해서 어, 요셉을 낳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그것도 하나님께서 선, 선함을 이루어 주셨지만 아, 그래도 어, 그러면 안 되죠. <laughs> 레아만 취했어야 됐습니다. 그것도 야곱이 잘못한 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얍복강가에서 그렇게 에서로부터 목숨을 건져 주셨는데 야곱은 그 뒤로 바로 가나안 땅에 왔어야만 했어요. 그런데 숙곳에 일단 조금 조금 오래 머물렀었던 걸 우리가 봤죠. 얼마나 머물렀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그 다음에 세겜에 와서 굉장히 오랫동안 머물렀습니다. 한 십 년 정도 머물렀다고 봅니다. 어, 그러니까 세겜은 굉장히 살기 좋은 곳이었기 때문에 아마 야곱은 어, 별다른 일 없었으면 그냥 세겜에 계속 살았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는 먼, 먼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이겠죠. 어, 아마 야곱의 이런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는 좀 거리가 먼 그의 일상의 모습들이 그 자녀들에게 어, 안 좋은 신앙적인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어, 야곱의 아들들이 그런 끔찍한 일을 행하고 하는 것들이 어, 야곱의 어떤 그런 신앙의 상태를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이런 어, 추측을 우리가 네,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사명을 이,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사명을 기억하고 어, 어떤 유혹이 안주하고자 하는 유혹이 있거나 아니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이 사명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언제나 믿음의 표현이었, 표현이었다는 것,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믿음의 표현이었다는 것을 야곱의 이 얘기를 봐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세겜에 한 십 년 정도 거주했던 것이 결국은 어, 굉장히 비극을 낳게 되는 그런 원인이 되잖아요. 어, 결국은 그 십 년의 기간 동안에 생각해 보면은 야곱의 자녀들이 어린 시절을 거쳐 청소년 시절, 그리고 이제 청년 시절, 그들의 가치관과 세계관이 형성되는 그 시절에 세겜이라는 아주 안 좋은 도시에, 그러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도시에 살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걸 보면은 우리는 디나가 왜 세겜성에 가서 그들과 어울리길 원했었는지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야곱의 불신앙이 원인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거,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일까? 우리에게 주신 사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약속, 명령과 약속이죠. 이 두 가지를 정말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잊고 살 때, 어, 우리도 야곱과 비슷한, 어, 그런 어떤, 어, 그런 원인 제공자가 될 수 있어요. 어, 우리, 만약에 우리가 자녀를 키운다면 우리 자녀들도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일상의 삶 속에서 부모가 일상에서 보여주는 믿음의 행동을 보고 자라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절대로 도덕적 종교가 아닙니다. 도덕적이어야 됩니다. 누구보다도 도덕적이어야 되지만 도덕을 최우선의 목표로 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어요. 그 사명은 단순히 도덕적인 것이 아니라고요. 성경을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으로 자꾸 여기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성경을 아주 훌륭한 도덕책으로 자꾸 만들려고 합니다. 성경은 훌륭한 도덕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분명하고 그 사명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사명도 너무나 분명했어요. 이 땅으로 돌아와라. 이 사명이 너무 분명했었는데 야곱이 이것을 그냥 터부시 여긴 것이죠. 우리에게도 사명이 분명합니다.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아야 됩니다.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는 것은 어, 우리가 주체적으로 해야 될 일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정말로 많이 드리는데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리, 리더가 돼야 됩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곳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어, 우리의 가까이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는 복음 전하는 리더가 돼야 돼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니까요. 그리고 제자를 삼아야 됩니다. 제자를 삼는 일은 뭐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거든요. 어, 그것이 우리에게 도덕적인 어떤 가치보다 더 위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는다면 우리도 야곱과 같은 어, 그런 전철을 밟게 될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것을 잊고 살 때도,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 보겠지만 우리가 그것을 잊고 살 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근데 그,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니까, 어차피 은혜를 주시니까 뭐 대충 살자, 우리 이럴 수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더 부끄러운 거죠. 더 부끄럽기 때문에 더 회개함으로 더 잘 살려고 해야 되는 게 그, 그, 그게 상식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오늘도 야곱의 어떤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야곱이, 아, 아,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베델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야곱이 사람들한테 우상 다 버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절에. 그러니까 야곱이 이제 그 깨달은 것이죠. 아, 우리, 아, 깨달았다기보다는 야, 야곱도 그 야곱의 심리가 어땠을까요? 지금 굉장히 끔찍한 일을 했고 자신의 잘못도 자신의 과오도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을 겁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아요. 뭘 잘못했냐 이러고 있어요. 야곱은 이것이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 그, 그 정말 통탄할 노릇이고, 어, 그리고 굉장히 이제 불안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겜 사람들을 전멸시켰기 때문에 가나안의 다른 족속들이, 세겜 사람들은 히비 족속이거든요. 가나안의 다른 족속들이 야곱을 적으로 규정하고 이제 언제 기습 공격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불안하고 통탄하고 참 어떻게 이렇게 됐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텐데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겁니다. 야곱이 회개했다 이런 내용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 나타나셔서 다시금 그 사명과 약속을 말씀해 주신 겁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죠. 그냥, 그냥 은혜입니다. 야곱의 아들들도 야곱도 아무도 회개 안 했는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냥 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야곱도 어, 그제서야, 그제서야 어떤 자신을 뉘우치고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어, 부끄럽고 하는 그런 마음, 마음을 갖게 되고 그리고 그것을 행동으로 어, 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긴 것이 바로 모든 사람들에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우상들 버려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였습니다. 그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도 어느 정도 알았어요. 그러니까 아마 야곱의 아들들도 좀 어느 정도는 눈치를 챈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모든 신상을 다 버렸습니다. 어, 야곱의 가족들도 신상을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라헬이 드라빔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도 가지고 있을 수 어, 있습니다. 충분히. 왜냐하면 디나도 어, 세겜 사람들의 우상적인 문화들을 동경했기 때문에. 어, 근데 그 이외에도 지금 세겜에서 포로로 잡아온 사람들 있죠. 세겜에서 포로로 잡아온 사람들 있고, 그리고 어, 이게 밧단 아람에서 같이 데리고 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제 그 사람들은 라반이 섬기던 신을 어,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거 다 버리라는 거죠. 그렇게 다 버렸더니 사 절에 그 사람들이 신상만 버린 게 아니고 귀고리, 이 귀고리는 부적 같은 겁니다. 이것들도 다 이제 버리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이 어, 야곱이 요구하는 정결한 것이죠. 어, 진짜 정결하게 하는 것은 어, 그, 이 우리 마음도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는 것이 겸손한 것이지만 행동으로도 좀 보여야, 보여줘야 됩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이 어, 그 행동으로 보여주는 의미에서 신상들과 모든 귀고리들 다 어, 버리고 그것을 상수리 나무 아래 묻었습니다. 이 땅에 묻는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완전히 부정한다라는 그런 뜻으로 땅에다 예, 묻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세겜을 떠나서 베델로 갑니다. 근데 모든 사면 고을들이 야곱 족속을 두려워하는 것이죠. 원래 이럴 수 없거든요. 어, 야곱 족속은 가나안의 모든 족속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족속도 아닌데, 그리고 이방인인데, 야곱을 오히려 두려워하는 것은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그, 그들에게 두려움을 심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거죠. 이것도 은혜입니다. 야곱은 잘한 게 없어요. 야곱 족속들이 잘한 게 하나도 없고 오히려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잘못하고 하는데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 생각해보면, 아주 잘 생각해보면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도 여전히 받고 있어요. 잘못하고 어, 어떨 때는 회개도 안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우리를 보호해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은혜를 기억하는 자로서, 은혜 받은 자로서 어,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뜻대로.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처럼 심판자의 자리에 서지 않고 우리는 그렇게 어, 살아야 될 것입니다. 육 절에 야곱이 드디어 베델에 이르렀습니다. 이 땅이 루스 곧 베델이라고 하는데 야곱이 이곳에서 돌베개를 세우기 전에 이 땅의 이름은 원래 루스였어요. 루스였는데 야곱이 이 땅의 이름을 하나님의 집이라는 의미로 베델이라고 이름을 지었죠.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 엘베델이라고 불렀습니다. 엘베델은 베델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베델에 이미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거기 엘자를 하나님, 하나님을 덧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 베델의 하나님, 하나님의 집의 하나님, 이런 뜻인 거죠. 야곱의 어떤 신앙 고백이 어, 지금 묻어 있는 것이죠. 야곱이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드디어 베델에 왔어요. 어, 삼십 년 만에 오는 겁니다. 베델이, 베델에 삼십 년 만에 오는 겁니다. 어, 야곱도 이렇게 오랜 시간 걸릴지 몰랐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오랜 시간 걸린 게 결국은 야곱이 자신의 사명에 충실하지 못하고 불신앙 가운데 어, 현실에 안주하고 자신의 욕심 가운데 지냈기 때문에 삼십 년이라는 오랜 세월이 걸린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어, 야곱이 레아를 아내로 만족하고 라헬을 포기했다면은, 어, 거기서 칠 년 전락됩니다. 칠 년 전락되죠. 그리고, 아니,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야곱이, 어, 세겜에서 십 년 머물지 않았다면 거기서 또 십 년 전락될 것입니다. 아마 야곱이 하나님의 사명을 기억하고 이제 오려고 했었다면은, 어, 예, 십, 어, 십삼 년, 십삼 년 정도면은 이곳에 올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은, 어, 어, 야곱의 그 자녀들도, 어, 완전히 장성하기 전에 이곳 베델에서 좋은 신앙의 환경 속에서 성숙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시간들을 결국은 불신앙 가운데 다 놓쳐버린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의 사명을, 어, 쫓아가되, 어, 지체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여기서 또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야곱이 삼십 년 만에 이 베델 땅에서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삼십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자기를 만나 주셨던 것, 그리고 결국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일이 결국 자기에게 그대로 이루어진 것들을 다 생각났을 겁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제단 쌓, 쌓고 이제 엘베델이라고 부른 겁니다. 감격에 겨워서 이곳 이름을 엘베델이라고 지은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 이런 의미로 이제 지은 것이죠.
여기서 야곱이 하나님 앞에 맹세도 했었잖아요. 서원도 했었잖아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겠다. 아, 이런 고백도 했었을 겁니다. 그것도 기억이 났을 겁니다. 그리고 팔 절에 갑자기 리브가의 유모 이야기가 나오는데 드보라라는 사람 처음 나옵니다. 근데 갑자기 드보라가 죽었다는 얘기가 나와요. 이 팔 절은 우리가 정확하게 어떤 정황인지 알기가, 알기가 좀 힘든데요. 어, 몇 가지 정황을 봤을 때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야곱이 어, 이 유모의 손을 굉장히 많이 탔었다라는 것을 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유모 두, 드보라가 죽었는데 어, 야곱이 그를 장사하고 알론바굿이라고 불러요. 알론바굿은 예, 통곡의 나무라는 뜻인데요. 예, 통곡의 상수리 나무라는 그런 뜻인데요. 그러니까 야곱이 통곡했다는 것이죠. 어, 그러, 그걸 보니까 이 드보라는 야곱에게 특별한 사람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드보라, 드보라가 야곱이 베델까지 왔다는 소식을 듣고 이 베델에 야곱을 만나러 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좀 같이 지내다가 연로한 나이에 죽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가능성도 이제 예, 있습니다. 그만큼 드보라도 야곱을 사랑했던 것이죠. 특이한 점은 리브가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리브가는 끝까지 나오지 않습니다. 창세기 어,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되긴 하는데 어, 리브가가 나오지 않고 오히려 유모가 나온다는 거. 그러니까 리브가가 결국 어, 야곱이 어, 이삭 앞에서 거짓말하게끔 하고 하는 그런 그런 역할들을 좀 했잖아요. 이제 리브가도 자신의 거짓말에 대한 어떤 대가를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사랑하는 아들을 끝까지 못 보잖아요. 예, 그런 면도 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야곱이 약속의 땅 그 베델로 왔는데 오자마자 아, 굉장히 이제 <laughs> 슬픈 일을 당한 것이죠. 어, 어, 그래도 이제 야곱은 이 땅을 떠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가 따라갈 때에도 이런 슬픈 일이, 어려운 일이, 고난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십 절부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다시 한번 언약의 말씀을 세우십니다. 어, 이스라엘이라고 말씀, 어, 이름을 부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이건 처음 말씀하시는 게 아니죠. 브니엘에서 이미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었어요. 그런데 지금 또 말씀하시는 것은 아마도 그때 이후부터 십 년이 지나는 동안 야곱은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지 않았어요. 어, 그 사명을 잊고 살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어, 이 사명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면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약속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아브라함 언약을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자손에 대한 것, 생육하며 번성하라. 이거는 아담과 하와에게도 말씀하셨던 것이죠. 자손에 대한 것. 그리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 이것이 그 앞으로 이제 이스라엘의 열두, 열두 조상인 야곱의 아들들로부터 나올 이스라엘의 왕들을 얘기하시는 것이죠. 근데 또한 동시에 왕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 예언이죠. 그리고 땅에 대한 약속 십이 절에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들을 또 약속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야곱이 이제 거기에 돌기둥을 또 세우고 어, 전제물을 붓고 기름 부었어요. 기름 붓는 것은 거룩함을 뜻하는 것이죠. 거룩하게 구별된 곳 이렇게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이 다시 한번 예전에도 돌베개에 기름을 부으면서 맹세를 했었잖아요. 여기서는 또 맹세했다는 얘기는 안 나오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이 약속들을 믿고 그리고 남은 생애를 살아갈 것을 다시 한번 다짐을, 다짐을 했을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야곱은 정말 잘한 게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근데 또 다시 맹세하고 또 그 길을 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도움을 주시는 것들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명 앞에 선 사람들인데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여러분 꼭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 있다는 걸 꼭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봐야 하겠습니다. 어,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던 것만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은 더, 더 진중한 사명들이 우리 앞에, 우리 한 명도 예외 없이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